난 뚫을래 여기.
야,
Nice.
아, 지금 보였다.
Heaven이야?
아니야, 뺐다.
아! 어이 개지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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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어, 어, 어. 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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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 고비, 고비.
저리 비켜!
아, it's okay. 어, 어, 나. 아, 고고고, 고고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
어허, nice.
Nice.
제발.
알았어, 간다 간다.
아, 좀 깔아지, 좀 깔아, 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깜짝나!
왼쪽이죠?
여기다.
숏이죠? 내가 맞췄. 어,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까비.
You, you is not place ninja, bro. Holy shit, what the fuck.
Nice.
와, 운이 좋네, 운이 좋아. 주면 보였다, 보였다.
스카이はちじゅう。
응, 응.
Hey, plant, plant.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ナイス。
어.
Nice.
뭐야, 왜 없냐? 가야겠다 이거.
어, 새로 새로.
이쪽으로 안 간다. 야, 나 탄이 없어.
아, 야, 진짜 아와다리. Plant, plant, A plant.
스파이크 설치.
할만, 할만. 야, 램프 원. 많아, 탐 많아. 에이, 숏 원. 에이, 원만, 원만. 스카이, 스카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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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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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재장전.
유다, 유다.
램프 램프 스카이 램프 스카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nice.
나이스.
아.
그 사이.
어, 어, 존나 뻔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재장전 중.
그러니까 왜, 왜 여기다 그걸 하지?
저리 꺼져!
어, 이게 왜 맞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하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컴벨 하나 더. 망대 올라왔다. Wall shot 해보셈.
Nice. 드론 끊고.
어.
위에 위에.
Nice. 이거 소바 칠십.
망대 하나에다가 컴벨 오퍼. 망대 하나에 컴벨 오퍼.
우리 오면 우리 그 체임버 도는 중. 천천히.
Nice. 삼라만 더.
야.
레나밖에 없는데? 안 보이는데 레나밖에?
오지 않을까? 안 올라나? 아, mid 레이나. 뒤에는 배제하고.
두 명 다 빼고 왔어. 오민영. 오민영 빼고 하는 중.
와, 한번 질러.
사이트 있어, 사이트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하나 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희망 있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깐만요.
나이스.
오!
아이.
그 민수.
잘 막았다. 그냥 가보자.
눈을 가려주지. 실명 성공. 시야 재장전 중.
사이트 하나. 물었. 레이나 물었어. 나이스 오멘.
눈사람 치네?
Nice.
눈참 잡.
같이 질러줄게, 같이 질러줄게.
주방이다, 야.
개피야 개피.
아,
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Nice.
나이스.
둘이다.
이스 둘. 오메님 둘이에요. 노컨.
한 명 A.
어, 이거, 이거, 이거. 나이스.
A, A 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오,
네.
좋아.
오, 강.
그냥 B 하나, B 하나, A, B 하나.
하나.
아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Nice.
나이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아니냐?
세트라.
어. Nice.
나이스. 에이스가 뒤로 본다.
오, 씨, 깜짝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난 very low. Nice.
무결점 플레이.
오케이. 한번 찍히고.
나이스.
어, 씨. 아!
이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다. 가만 쉬어라.
よし。ドローン来た、ドローン来た、ドローン来た。
이메 써봐라. 슉.
무결점 플레이.
이게 내 세상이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
아, 까비.
어.
저리 비켜!
No? No? Okay. Okay, okay.
그림자가 간다. 제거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를 훔쳐주지. 적을 발견했다. 결국 인간이
나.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처치했다.
아, 미트 미트. 아, 예.
그림자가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자, 이거예요.
아, 챔버 ultimate care.
이겨야 사는 거야.
아, my ult. My ult. 내 공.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오, shit. 오, shit. 어, 어, 오멘 very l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죽어버릴 거야? 시야를 훔치겠어. 저리 비켜!
Nice. 개꿀. Nice. 개꿀. Nice. Go, go, go B, go B, go B. Go B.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오케이.
아, short chamber.
딱 가줍니다. 오멘 빼고. 오케이. 숏. 어? 이거는 조금 변수가 아닌가. Nice. 지지.
공격팀 승리.
음.
음. 와, 불멸 이, 불멸 이. 와. 와, 불멸 이다. <laughs>